안녕하세요. 포커브로스 미스터리 바운티 메인 경기에서 제가 블러핑에 실패했던 hand입니다. 어, 현재 상황은 두 명만 탈락하면 머니인 되는 버블 구간입니다. 킹 퀸 쓰리로 오픈을 하고 small blind에서 쓰리벳이 나왔습니다. 물어봤고요. 지금 두 명만 탈락하면 머니인 되는 상황에서 small blind가 쓰리벳을 했다는 것은 range가 아주 강하다고 생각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small blind의 쓰리벳 range를 이 정도쯤으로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에이라인을 가지고 있었다면 아마 올인을 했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비중을 적게 생각했고요. 에이스 킹, kings, queens, jacks, 그리고 에이스 퀸 suited 조금 비중 좀 적게 잡았고요. 이 정도일 거라고 머릿속으로 생각하였습니다. Flop이 열렸고 체크, 체크, 턴, 체크. 이 상황에서 저는 small blind의 range는 에이라인이 없고 kings도 없고 queens도 없고 jacks도 없고 에이스 킹 아니면 아주 조금의 에이스 퀸 정도다 라고 추정했습니다. 제가 지금 퀸, 퀸으로 showdown 가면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bluffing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요. Half bet을 했습니다. Call을 받고요. River 이분 남은 stack을 오버하는 삼십육만 정도를 raise를 합니다. 올인이죠. 이분이 time bank를 써가면서 한참 동안을 고민하더니 call을 받습니다. 그래서 상대는 에이스킹, 그래서 pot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저는 이 hand에 대해서 후회하는 것은 없습니다. 단지 아쉬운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팟이 구십만에 이분이 남은 stack이 삼십만 정도밖에 안 됩니다. 따라서 제가 올인을 하더라도 이분은 pot odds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즉 이분이 bluff catching을 할 때 열 번 중에 두 번만 bluff catch에 성공하면 됩니다. 이십 퍼센트라는 너무 좋은 price를 제가 제공하게 된 겁니다. 만약 제가 이분 입장이었으면 저는 snap call입니다. 특히 제가 킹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flush를 일정 부분 block하고 있기 때문에요. 턴에 half bet을 하지 말고 턴에 check하고 river에 올인하면 어땠을까? 한 번 크게 베팅하는 것보다 두 번 베팅하는 게 상대에게 더 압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턴에 한 일 점 오 비비 또는 이 비비 정도 치고 river에 올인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